혹시라도 하시는 법 모르시는 분은 제 거 영상 보고 하시면 됩니다.
Travel there.
어, 일단 시야를 백오십 맞춰준 다음에 코드를 입력해야지. 내일이요? 글쎄요.
Evil is near.
어? 일단 부스터 있고. 어? 안 잡혔다. 큰일났다.
Asethamaranha.
아까와 같은 불상사가 일어나나? 어, 어? 잠깐만, 나왔다 여러분들. 난세에 등장한 영웅. 어? 뭐야? 여러분, 노랑 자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됐어.
Here, mortal.
끝난 거야.
For my people.
끝이구만. 좋아 좋아 좋아. 게임이 끝났구만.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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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러분들 즐거웠습니다. 노랑 자리가 얼마나 좋은지 오시면 바로 이런 전설의 포켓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자, 일단은 초반, 초반에 아, 처음 방송 보시는데, 아, 저 방송 시간은 평일에는 제가 자주는 못해요. 그냥 제가 원래는 생방을 자주 못하고 녹화 영상을 계속 올립니다. 날마다. 근데 어, 큰일났다. 이거 지금 잡목부터 제거해야 되는데 잡목 제거할 게 뭐가 있지? 어, 이분이 할 만한 게 지금 여기서 키울 만한 거는 어, 뭐가 있을까? 됐어. 아, 제 방송 시간은 자주는 안 하는데 일곱 시에서 거의 열 시 사이에 합니다. 시작은 이제 일곱 시 정도, 여덟 시 정도에 시작하고 방종은 아홉 시에서 열 시 혹은 열한 시 정도에 예, 끝나고. 보여줘! 보여줘! 어, 어. 같은 풀 포켓몬이라고. 저런
Isherado.
빨강 자리에, 아니 여 자리에 사기성을 좀 보여줘야지. 자, 바꿀 수 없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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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풀 포켓몬 좀 얻었다. 어, 좋고. 이분이 여기서 독침붕을 풀업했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할 만한 게 있죠. 독침붕의 타입이 뭐냐? 바로 풀타입이에요. 그리고 공격 타입, 공격 사정거리는 근접이에요. 그러면은 음, 이런 거 바로 불꽃숭이를 키우면서 어, 키워줌으로써 날 좀 더 알려줘야지. 좋고. 잡목만 제거하면 돼. 잡목만. 마정 어딨어? 됐다. 얘 초현몽만 살면 된다. 어, 좋고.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면 돼. 됐어. 나이스. 나이스. 초현몽 할 수 있다. 초현몽 버텨봐. 초현몽 어딨어? 아이! 아하, 초현몽이 살짝 애매한데 이거. 음, 어, 페르시아 뭐야? 강력하네요. 페르시아 지금 업할 수 있나 이거? 천오백 원 되나? 어, 됐다. 딱 됐으면은 이것만 잡아주고, 잡지 마요 아무것도.
Isherado.
예, 잡지 말고 바로 해주게 뭐냐. 이 마자용. 마자용이 얼마나 무섭냐. 바로 쏜조라가 아니라 미러코트 있습니다. 강력해요 이거. 그럼 페르시온을 충분히 잠재울 수 있는, 어, 잠깐만. 페르시온 말고 그냥 얘, 얘 키울까? 초현몽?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왠지.
굳이 쟤 안 켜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부스터 있잖아. 그러면은 널 키워야겠다. 널 키워주고 잡아. 잡아. 어, 됐어. 이거만 있어도 충분히 맞겠네. 나옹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나옹이가, 어, 이 초염은 못 죽일 거예요. 공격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그냥 교육당하는, 예, 그런 처참한 나옹이가 될 것 같습니다. 좋고 나쁘지 않고 오케이. 나이스. 공격까지 성공? 좋아. 아, 아파요. 엔탱클링 루츠. 너무 아픈데? 음, 마음이 아프고. 뭐야, 나 왜 뚫렸어 근데? 아, 아니구나. 어, 잘 봤네요. 데칼코마니. 어, 위아래를 좀 크게 했네요. 자, 됐고. 이건 안 잡힙니다, 여러분들. 잡을 때 올려야 돼요. V로 눌리세요. 눌러. 됐어. 갔습니다. 이렇게 빠져나왔을 때 잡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빠져나왔을 때. 꼈을 때 잡으면 안 잡힙니다. 됐죠? 이렇게 잡으면 돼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부득이하게 난 노랑 자리 정말 싫은데 네, 걸렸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난 부스터 키워야 된다, 근데. 델빌도 나와야 되고 부스터도 나와야 되고. 어? 큰일 났다, 이거. 와, 딱 여기 공격하지? 이건 아니지. 오호. 제발 버텨줘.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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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안 돼! 오, nice, nice, nice. 좋고. 제발. 아, 좀만. 좀만 주지. 안 돼. 이렇게 죽을 수 없습니다. 세레비를 가졌으면은, 어, 좋고, 나쁘지 않고, 됐고. 아! 괜찮아. 너가 있으니까. 음, 버프 안 잡혀도 됩니다. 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진짜 거의 뭐, 마음을 놓았어요. 마음을 진짜. 마음을 놓은 상태예요. 어, 뭐야! 마음을 놓으면 안 되겠다. 두 번 찍어준 다음에, 두 번 찍고, 최대한 천천히 플레이하자. 어. 어, 이거 좀 놀랐는데? 널 키워야겠다, 왠지. 안 키웠지, 아직? 어, 다행이다. 전판의 악몽? 좋습니다. 오, 뭐야? 여기는, 여기 있네. 초연몽 어디야? 어, 잡고. 잡긴 잡았다. 어, 다행이다. 됐고. 초연몽이 풀업이니까 괜찮겠지? 충분히 막을 수 있고, 좋습니다. 오, 뭐죠, 이거? 지금 회생님께서 이분을 잡았는데, 나옹이 있죠? 나옹도 잡아주고, 바로 바꿔주고. 어? 후였고, 안 잡혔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음, 안 잡힐 수 있지. 역습입니다. 역습은 일단은 부스터랑 지금 나옹이의 콤보. 또 못 켰지? 델빌이 있고, 이분이 키운 게 일단 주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기 포켓몬 하나 켜야지. 아니다. 주주를 또 저항할 수 있는 게 있지. 바로 마자용하고 파치리스 못 켰다. 됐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안 됐어 이거에? 허허, 말렙이었나 이거? 주주가? 어, 그렇네.
<laughs> 그란돈? 오, 그란돈 렙 오십이에요. 기라티나. 아!
Child.
욕심쟁인가? 어, 있었지. 그 다음 여기서 됐고, 물 포켓몬을 쭉 키워야겠습니다. 왕눈을 다 키워줍니다. 너 나와. 떨어뜨려야 돼요. 무조건 좀 떨어뜨려야 돼요. 이렇게 너무 붙어있으면은 그란돈의 저 화염 어, 스플래시 데미지에 다 죽습니다. <clears throat> 부스터 대충 여기서 업그레이드 해주고 가디오자.
This prattle bores.
나옹이는 키워줘야겠다. 잡을 수 있나 이거? 손조로 안 통하게? 와, 이럴라고 얘 키운 게 아닌데? 오케이, 나이스. 좋고 터져라 뽕! 됐어. 마지막 남았어. 됐어. 이겼다. 이길 수 있지? 야, 너무 센데? 메가 뭐였지 이거? 메가 독침붕 너무 세네요. 강력합니다.
Isherado.
그 다음에 얘는 바, 바꿔주면 됩니다.
Andufala. For now.
꼈나? 어, 아니지. 나쁘지 않고 윈디 키울까? 아니야, 윈디 키우긴 좀 그렇고, 여기서 키울 만한 거는 제일 좋은 거, 그나마 제일 좋은 거 바로 여기, 예, 갓그란돈을 제압할 수 있는 물 포켓몬을 키워야지. 너 키우자 일단. 멀티색도 있어야 되니까 어, 파치리스 좀 있어야겠지? 어? 잠깐만. 아, 버터피 바꿔야 되는데. 어, 안녕하세요. 류, 어우, 강우류님 반갑습니다. 아, 생방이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저렇게 제 방송에 이제 와주셔가지고 저렇게, 아, 예, 뭐, 방송 잘 보고 있다 말씀해주신 보면은 너무 행복해요. 지금 이 상황은 행복하, 행복하지 않고, 아, 감사합니다. 어, 그란돈 센데? 강력한데요, 그란돈. 세르비 지금 키우면 안 되는데, 아,
I am here, mortal.
나옹이 바꿔주지 말고 델리 키우자. 어, 됐다.
Prattle.
방법 없지. 너를 노멀에 있고 널 불로 가자. 여기서 그 다음에 나옹이를 다 키울까? 극딜러 하나 필요한데, 극딜러. 진짜 완전 초극딜러. 역습이지. 나옹이까지 있어? 음, 제가 근접이 좀 많으니까 키운 다음에 그 다음 가죠. 그 다음에 좀 가지고 됐다. 좋아. 파치리스 좀 켰다. 어, 됐어. 훌륭하지? 할 수 있나? 좋고. 제압할 수 있나? 야, 갓그란돈. 그란돈 강력하죠? 정복자야. 와, 친구 왜 이렇게 높아? 장난 아니십니다. 빨강님. 음, 대단하세요. 어, 좋고.
This prattle bores.
마, 어? 음, 전설의 포켓몬 많지만 뭐, 어, 괜찮지 뭐. 됐고. 그 다음 키워주게 뭐냐? 바로 어딨지? 여기 있다. 극딜러 번치코나 키우죠. 그 다음에 너 앞에 있어주자. 뒤로 가자.
아, 얘를 어떡하지? 어, 잉어킹 나왔네. 잉어킹도 하나 키워줘야겠다. 물 포켓몬을 좀 많이 키워줘야겠어요. 이분이 전기를 가긴 가는데 그래도 뭐 괜찮겠지? 얼마나 놓쳤을까? 열두 마리 놓쳤다. 다행이다 진짜로. 와, 아까는 거의 뭐 반을 놓쳐가지고 진짜로 초반부터 압살당하는 그런 아쉬운 가슴 아픈 상황이었는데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번치코 딜 줘, 딜 줘, 딜 주면 돼. 그래도 니트로 차지 좋고 나이스. 좋아요. 번치코 오늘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 잘했어요. 우리 반치코. 예. 지금 저는 어떤 상황이냐면은 어? 아, 지금 정말이요? 아, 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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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이분 친구가 정, 복자? 자자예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순간 그 친구분 어머니를, 조남을 제가 그냥 뭐 남의 이름 부르듯이 불렀네. 어우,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너무 제, 고의가 아니었었어요. 죄송합니다. 현서님. 어. 자, 버터피 있죠? 키워줍니다. 물 포켓몬이니까 한번 키워주고. 자, 그리고 델빌 하나 키워주고. 어, 핑복이 있었구나. 핑복도 좀 키워야겠다. 어, 다 있네. 그러면은 전기로 가자. 나 핑복 없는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나쁘지 않고. 나이스. 그리고 니트로 차지 좋고. 아이, 진킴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좋지. 됐나? 일단은 그란돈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일단은 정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아니, 아니. 제압을 하고 있습니다. 발챙이 좋고, 좋고. 됐다. 어, 바꿔주자. 안 바꿔지네. 샤미드는 말고 일단 방법 하나 켜주자. 그 다음에 트레이드 할 거 없는데. 음. 어이, 멍충님 반갑습니다. 러, 럭키? 럭, 아, 예, 안녕하세요. 럭키. 어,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다음 뭘 키우지? 음, 뚜벅초 키워야 되나? 이거 키워야 될 것 같은데. 맞다. 아, 예, 멍청님. 아, 예. 아, 예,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해요. 아, 당연히 뭐, 음, 멍청님. 굉장히 예전부터 많이 와주셔가지고, 어, 좋죠. 너무 사랑합니다. 근데 이거는 제압이 불가능하고, 야, 안 된다, 이거는. 여러분들. 아, 쓱쓱 발챙이, 아, 예, 예, 맞습니다. 쓱쓱쓱쓱. 어, 뭐야. 광호룡님. 어, 너무 귀여운데? 쓱쓱쓱, 어, 어. 그래요. 지금 발챙이가 두 마리 있으니까 여기서 하나는 크랩이 잡히면 대박인데. 됐다. 다 잡았다. 세레비는 언제 키우지? 좀 나중에 키울까? 지금 키우면은 너무 절망적인 순간, 상황이어가지고 너는 격투로 가자. 일단 너는 하나는 이걸로, 하나는 이걸로 키우자.
아이, <laughs> 아이, 아이, 죄송합니다. 제가 막 그렇게 좀 느끼한, 어, 그런 걸 좀 못해가지고, 어, 사, 사랑합니다. 어, 뭔가, 어, 좀 그런데? 제가 원래 좀 이런, 막, 몸에, 몸에서 좀, 어우, 좀 꺼끌꺼끌한 이런 느낌이 나요. 뭔가, 그러니까 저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이렇게 말로 하면은, 어, 뭔가 제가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그래요. 아, 뭐, 근데 아시잖아요, 멍청님. 제가 항상, 예, 이 마음 한켠 속에는 멍청님을, 어, 항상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
Is ah, child's play.
오, 오늘이요? 어, 딱히 웃기려고 한 적 없는데. 어, 그래도 본의 아니게 어떻게 웃음을 드렸다면은, 어, 너무 좋네요. 그래도 기분이. 남을 행복하게 좀 해줬다면은, 그것만큼 좀, 어, 좋은 게 없겠죠? 윈디 나왔네. 윈디 한번 키워주자. 좋고, 하나 키워주고, 우리 샤레비는 나중에 키우겠습니다. 지금 키우지 말고, 상황 너무 좋다, 이거. 이건 지면은, 이거는, 아, 이거 질 수가 없는데? 솔직히 뭐 조작을 하지 않은 이상은 지금 상황에서 질 수가 없어요. 지금 너무 패가 말이 안 되게 나와가지고, 이것만 보시면은, 어, 패 잘 나왔네 하는데, 이거마저 보시면은, 뭐야, 이거 패 조작 아닌가? 아, 할 정도로 잘 나왔습니다. 패가 정말. 왕구리 그랩? 아! 못 봤다! 왕구리 좋고, 크랩은 이따가 트레이드 할게요. 어, <laughs> 아, 여러분들의, 어, 여러분들의 그, 포켓몬 디펜스 혹시 하시는 분 계시면은, 이런 거 좀 대리만족을 좀 시켜드려야 되는데. 아시죠, 여러분들?
I am here, mortal.
원래, 남이 플레이할 때 이 사람이 뭐 플레이하는 걸 보는 것도 있는데, 자주 하신 분은 보면서, 어, 뭐야, 이 상황에서 바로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제가 대리만족을 좀 할 수 있게 해드리는 그런 플레이를 좀 보여드리겠어요. 여러분들에게. 가브리 하나 키워주고, 왕구리는 한번 up 시켜주고, 크랩 있나? 있지. 델빌은 두 번만 시켜줍니다. 일로 와주고, 핑복은 가운데 있어줘요. 일단 뿔충이, <clears throat> 고오스, 원딜을 최대한 좀 늘려야겠다. 어? 너무 뒤에 있는데? 아, 몬스터, 아, 포켓볼 찾기? 아, 멍청님. 맞아요. 오늘 포켓볼 찾기 있습니다. 아, 오늘 말고. 이 맵이 포켓볼 찾기가 있는데, 그거는 설정해서 해야 돼요. 근데 아무래도 그 포켓볼 찾기가, 어, 아는 사람만 해가지고 뭔가 좀, 어, 형평성에 살짝 좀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물론 이분께서는, 이분께서 설정 안 하셨는데,
You see something.
저도 잘 안 합니다. 그거는. 포켓볼 찾는 거는.
For now.
왜냐면 아는 사람은 그걸 이용하는데 모르는 사람은 할 줄 모르니까. 뭐야. 트레이드 할 거 없고, 어, 여기서는 그러면은, 와, 많다, 하이퍼볼. 이 정도 하이퍼볼이면 괜찮겠지? 버프 하나 더 시켜주고.
산다라이 지켜주고, 그 다음에 잉어킹도 하나. 음. 예, 사라진 거 아니고 그대로 있습니다. 다만 사용을 안 할 뿐이고, 음, 그래요. 파트리스 다 업됐으니까 됐고, 여기서 암스타 한번, 예, 강력한 일격 있습니다.
You see hot.
삼십 퍼센트 확률로 엄청난 크리티컬을 자랑하는, 예, 죽으세요, 죽으세요, 그란돈. 좋고, 아무리 전설의 포켓몬이라도, 예, 여기 상성 앞에서는, 예, 장사 없죠. 나이스, 그렇지. 이렇게 잘, 야, 크리티컬이 십만인 줄 알았는데? 많이였네? 아, 에몬가 있죠. 아, 맞습니다. 아, 우리 광호님께서, 어우, 너무 잘하시는데?
I am here Masenabana.
이러다가 제가 막 배우는 거, 배울 것 같아요. 아니, 지금 배, 지금도 뭐 배우고 있지만, 어, 광호님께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바로 또, 아, 이게 에몬가가 있어요. 버프가. 자, 좋고.
Now the shadows call.
여기다 놓아주죠. 그 다음에, 투버프스 좀 업하자. 원딜을 좀 최대한 늘릴게요. 이제부터. 좀 늘려주고, 보자. 전령도 있네. 키워줍니다. 메가진화는 진짜 딱 할 것만 해야겠다. 너무 좋게 나왔다 진짜. 어, 부스터 하나 더 있네. 좋고. 그라운돈. 원딜 좀 늘려야겠다 이거. 너무 근접밖에 없는데? 메가진화 하려고. 음, 하다보니까. 아직까지는 세레비 압살력이, 어, 아직은, 어, 발휘할 수 없지만, 여러분들에게 처음부터 이게 세레비를 키워버리면은 이게, 어, 보시면서 재미를 못 느끼실 거예요 아마.
Do you see something?
아, 뭐야, 아이 뭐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끝났네 이러실 수도 있, 있으니까 제가 그건 최대한 좀, 어, 나중에 키워보도록 할게요.
I am here for you see something.
나 있나? 알통문이? 없나? 암사 갖고 좋고.
I wish only
주피썬더는 있습니까? 이치 주피썬더 없나? 없네? 아, 키워야겠다. 너도 끝났네. 그러면은 너는 여기서 그러면은 풀로 가자. 어, 어, 에스퍼 가자.
To
좋고. 찌르기만 켜. 어, 잠깐만, 왜 켰어? 저런. 좋고. 어, 이거 많은데? 물 포켓몬이? 하지만 니트로 차지. 어, 역시 초연몽 앞에서는 아니다. 번치코 앞에서는 한다 그냥, 예, 거북입니다. 좋고. 역습이죠 이거? 음, 충분히, 어, 좋고. 잘 막는다. 근데 이게 진짜 무서운 게 전설만 있으면은 딱히 그냥 뭐 그저 그래요. 근데 전설하고 버프가 같이 있다. 이거는 거의 사형 선고입니다. 정말 무서워요.
For now, evil is near.
막아줄 수 없고. 파치리스 한번 켜주고, 자, 메갈가 바로 진화시켜주죠. 메가 안되고 모다피 하나 켜주고, 여기 있었네. 여기 옮겨주자.
됐어. 좋고. 치릴리, 드레니어, 이거 귀엽나 이거? 나중에 포켓몬 스타 한번 보면서 한번 저거 봐야겠다.
I bow the day.
그거는 봤는데. 아, 그 주인공 이름 뭐지? 그 지우랑 같이 다니는 여자애 중에 그 있잖아요. 강함 들고 다니는 애. 그 뭐였지? 팽돌이. 팽돌이 가지고 다니는 그 있던데. 어, 뭐야, 이렇게 세지? 어, 너무 센데? 어, 무섭고. 아, 보미! 맞, 맞습니다. 보미. 아, 보미 맞나요? 아, 보미. 예. 팽돌이 들고 다니는. 아, 보미였구나. 아, 빛나예요? 빛나. 아. 아, 빛나 맞아요?
I am here, mortal. Ascend
아, 빛나도 있어요? 뭐야, 지우, 어, 어, 그래요?
My life dance.
어, 맞네.
My best
아, 팽돌이는 빛나. 아, 야차모는 봄이. 어, 이게 있구나. 시즌마다 이제 바뀌네, 그게. 어, 신기하다. 아, 근데 역시 여기 방에서 포켓몬스터를 잘 아시니까 이거 하면서 플레이하면서 이게 스토리가 이해가 딱 되네.
Now
여러분들 안 계셨으면은 진짜 게임하면서 어, 어, 진짜로 이해 안 될 부분이 좀 많았을 거예요. 그냥 이거 Z만 누르고 키우고 이게 포켓몬이 뭔지 어디서 나오는지 어, 그런 건 좀 알아야 좀 재밌는데. 이슬이 맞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슬이밖에, 이슬이밖에 없는데. 이슬이. 이슬이가 단언컨대 진짜 그 당시에는 완전 최고였습니다. 어렸을 때는 진짜 이슬이, 로사, 또 뭐였지? 여자가? 또 뭐 있었지?
is near.
모르겠네. 잡아주고 잡고, 어? 다 잡았나 이거?
I am here, straggling forth.
알통만 남았지. 팔 초 남았네.
I am here, mortal.
아, 잠깐만. 빛나는 누구지? 탈모인, 아, 잠깐만. 지금 드립을 지금 이해했어요. 세상에. 아, 저런. 와, 정말 혼자 듣기 정말, 어, 아쉬울 정도로, 어, 맞아요. 저분이 빛나라고 하셔가지고 탈모 있냐고 하시는데, 어, <laughs> 세상에 경악을 금치 못하는 그런 아주 레전드 드립을 하셨네. 어, 아이, 너무 좋습니다. 아쿠스타. <clears throat> 저 역습인데 이거 잘 막을 수 있나? 주황님이 아, 막을 수 있구나. 근데 원딜이 좀 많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음, 막기는 어렵지 않겠다? 음. 와, 뭐예요 이번 초록님 나가셨습니다. 어, 끝났어요. 럭바, 아, 너무 아쉽고.
어, 뭐야? 기라티나 바꿨는데 기라티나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데? 나 지우 여자친구? 아, 세상에. 어렸을 때 알던 그 지우 아닙니까? 제가 아는 지우는 그거 지우인데, 어렸을 때 이슬이랑 같이 다니고, 그리고 포켓몬 뭐 리그 이런 데 막 돌아다니고 하는 거. 제가 알기로는 그게 어 제가 알던 지우였었는데 많이 좀 지우가 많이 좀 어 많이 그 뭐라 하지? 남봉꾼인가? 어 그렇게 돼버렸네요. 좋고. 잡았어. 됐어 됐어. 훌륭해. 어 충분히 있고. 나이스. 설마 가능? 어 됐다. 아, 번데기 같으네? 아, 예, 예. 아, 류크님. 맞아요. 그거, 그게 옛날에는 로토무라는 이제 캐릭터였는데, 지금 바뀌어가지고, 플러시 마이농으로 바뀌었어요. 요거. 능력이 요거예요. 예. 전격파. 발사하여 팔백 범위 데미지에게 적에게, 어, 팔백 범위 내 적에게 초당 데미지 오백을 주는 전격파 있습니다. 좋고, 어, 큰일났다. 다 키워야 되는데, 키우고 있는데. 있는데, 비야. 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clears throat> 뮤랑 뮤츠요? 글쎄요. 뮤랑 뮤츠는 모르겠는데 십칠 년 동안 여섯 번 정도 사귀어봤다고? 아, 지우가요? 지우 맞나? 자, 에브이 나왔다. 됐다. 잡고, 어어, 이거 잡으면 안 되지. 이거 잡으면 안 돼요. 이거 올, 올려야 V로 올려야 돼요. 이렇게. V로 올려야 돼요. 이렇게 쭉 올리면은 한 번 더 올려. 좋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잡으면 됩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베님. 인베님 그분 아닌가? 그 포, 포켓몬 디펜스 그 제작 관련해서 일하시는 분 아니세요? 인베님? 또가스 좀 키워주고 좋고. 맞나? 제가 알기로는 어, 아, 아닌가? 뭐였지? 아, 좀만 좀 키워주고 됐어. 어? 바로 시작이 됐다. 아, 현서님께서 어, 십칠 년 동안 여섯 번 사귀어봤다고? 어, 많이 사귀었, 많이 사귀, 사귀셨네. 그래도 어, 굉장한 좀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여섯 분께서 영상이에요? 광고 넣고 있는데?
광고 넣고 있, 광고가 아, 안 보이, 안 보이시나? 저 광고 넣고 있어요. 예. 아마 많이 안 넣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뭐 체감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일단 대부분 좀 키워주고, 이거 키워주자. 어, 됐다. 세렙이 나왔습니다. 아군 이건 키워주고, 됐어. 칠일이 삼삼들에. 자, 얼마나 무서운가. 또 세레비가.
I give you my wisdom. As fast as I can.
어, 뭐야. 세레비 옮겨야지. 어, 됐다. 이제 아마 엄청난 힘으로 압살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세레비가 없고 있고 차이가 얼마나 대단하냐면은, 보이시죠, 이거? 아까는 절대로 뚫을 수 없는, 예, 거의 뭐, 뚫을 수 없는, 거의 뭐, 유희왕으로 치면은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뭐, 드래곤볼로 치면은 뭐, 셀의 배리어, 뭐, 거의 그런 급인데, 다 뚫립니다. 이거는 그냥 진짜로 순, 아, 운이에요, 운. 예. 그 다음에 전령도 키워주고, 이건 됐고. 여기가 몬스터들이 되게, 어? 메가, 어, 시켜주자, 이거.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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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바꿔줬다. 혹시, 뭐, 광고를 따로 보시고 싶으시면은, 그, 그, 보시고 싶은 광고 있잖아요. 그거 유튜브에다 검색하신 다음에, 그, 보실, 보실 수 있어요. 어, 그렇게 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좋고. 삼산드래요? 아, 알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아, 이런 또 꼼꼼함. 어, 또 바로, 예, 의견에 또 반영을 또 해야죠. 이렇게 해서 또 세레비의 무서움이. 아, 예, 예, 예. 아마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게임이 끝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너무 이거, 이거는 좀, 제가 이건 뭐 어떻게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로, 아마 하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laughs> 이상 노랑님의 사기, 사기맵이라고? 세상에. 어, 마음이 아프고. 자, 됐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나가서 다음 방을 준비하죠.